안녕하세요, 여러분. 기대 속에 입단한 한화 이글스의 조동욱이 데뷔 시즌을 되돌아보았다. 2024년 신인 드래프트 2라운드 전체 11순위로 팀에 합류한 조동욱은 1군 데뷔전에서 최고의 시작을 알렸다. 5월 12일 문동주의 공백을 채우며 갑자기 선발 기회를 얻은 조동욱은 6이닝 3피안타 1볼넷 1실점, 비자책점으로 뛰어난 투구를 선보였고 프로 첫 경기에 승리를 거머쥐었다. 고졸 신인이 데뷔전에서 퀄리티 스타트를 달성한 것은 2018년 3월 28일 광주 기아전에서 삼성 양창섭이 6이닝 4피안타 1볼넷 1사구 무실점을 기록한 이후 약 6년 만이었다. 또한 고졸 신인이 데뷔전에서 선발로 등판해 선발승을 올린 경우는 총 10번밖에 없었고 조동욱은 그 11번째가 되었다. 그 이전 10번째 사례는 3월 31일 대전 KT전에서 5이닝 1실점을 기록한 그의 친구이자 동기인 황준서였다. 그러나 이후 4번의 선발 등판에서는 두드러진 성과를 보여주지 못했으며 불펜으로 자리를 옮긴 조동욱은 선발과 구원을 오가며 1군과 2군을 넘나들며 데뷔 시즌을 마쳤다. 그는 21경기에서 41이닝을 던져 1승 2패, 평균 자책점 6.37을 기록하며 시즌을 마감했다. 조동욱은 프로야구는 처음이라 재미도 있었고 오랫동안 꿈꿔왔던 마운드에서 많은 경험을 쌓을 수 있어서 좋았다면서도 그렇지만 부족한 점들이 많이 느껴졌다. 1군 데뷔가 첫 목표였기 때문에 그건 이뤘지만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고 더 잘하고 싶었기에 아쉬운 부분이 많았다고 말했다. 그는 데뷔전은 솔직히 운이 따랐던 것 같다. 그 이후를 보면 사실 내가 그렇게 많은 공이나 이닝을 던져본 적이 없어서 그런 부분들이 영향을 미친 것 같고 내 투구가 많이 부족했던 것 같다며 재미있기도 했지만 매일 경기를 치르는 게 처음이라 힘든 점도 있었다고 말했다. 구속에 대한 아쉬움도 있었다. 조동욱은 지금 스피드로는 프로에서 살아남기 어렵다고 느꼈다. 타자들이 워낙 잘 쳐서 조금만 실수를 해도 바로 안타가 나오고 이런 점이 크게 다르다고 느꼈다고 전하며 양상문 투수 코치님과 투구폼도 조금씩 수정 중이다. 큰 변화는 아니지만 밸런스가 잘 맞아서 좋아지고 있다고 생각한다고 말했다. 그는 양상문 코치님께서 구속이 2, 3km/h만 더 나왔으면 좋겠다고 하시지만 구속보다도 공의 타자와의 대결에서 더 중요한 부분을 강조하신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보완하려고 노력하고 있다. 또 하체를 더 잘 활용하라는 말씀을 하셔서 그 부분을 중심으로 훈련하고 있다고 밝혔다. 조동욱은 마운드에서 여유가 부족했고 여유가 없다 보니 조급하게 되어 타자와 제대로 대결하지 못했던 것 같다. 그 때문에 안타도 많아지고 볼도 많이 던졌던 것 같다고 자평하며 내년에는 타자와의 대결에 더 집중하고 더 여유 있는 모습으로 경기할 수 있기를 바란다고 목표를 밝혔다. 다음 시즌부터는 새 구장인 이글스파크에서 뛰게 된 조동욱은 시설이 많이 좋아진다고 들어서 기대가 된다. 좋은 시설에서 경기를 하면 기량 향상에도 도움이 될 것이고 모든 면에서 더 나아질 거라 기대하고 있다고 말했다. 한화는 2024 시즌 팀 FIP, 수비 무관 자책점, 가 4.52로 10개 구단 중 가장 낮았다. 이는 수비를 제외한 투수 능력이 리그에서 최고 수준이었다는 것을 의미한다. 그러나 팀 평균 자책점은 4.98로 리그 5위로 떨어졌다. 기아는 4.40으로 팀 평균 자책점 1위를 기록했지만 FIP 기준으로는 4.76으로 리그 6위로 밀려났다. 한화의 수비는 특별히 하이라이트를 떠올리지 않아도 오래된 문제였다. 한화의 인플레이 타구 피안타율, 투수 BABIP은 0.342로 리그에서 가장 높았다. 이는 가장 부진한 수치였다는 의미이다. 투수 BABIP 1위는 삼성으로 0.310에 불과하다. 타격 순위에서 보면 타율 0.308을 기록한 고승민이 한화를 만날 때는 구자욱 0.343, 이 되는 셈이다. 수비 강화를 위한 노력은 절실한 목표였고 이는 한화가 스토브리그에서 내야수 심우준 영입에 적극적이었던 이유다. 한화는 심우준과 4년 최대 50억 원, 보장금액 42억 원의 FA 계약을 체결했다. 심우준은 공격보다는 수비에서 더 강점을 보이는 선수다. 데뷔 후 통산 OPS는 0.639, 조정득점 생산력 WRC은 이번 시즌에도 75.5로 평균 100보다 한참 낮았다. 하지만 유격수로서 수비력은 리그에서 크게 뒤지지 않는다. 탁월한 운동 능력을 바탕으로 넓은 수비 범위를 자랑한다. 수도권의 한 수비 코치는 스피드를 바탕으로 한범의는 어떤 유격수에게도 뒤지지 않을 것이라고 평가했다. 심우준은 우선 수비에 집중하고 있다. 그는 최근 스포츠 경향 야구 유튜브과의 인터뷰에서 한화가 왜 저를 영입했는지 잘 알고 있다며 안치홍 선배든 다른 후배들이든 어떤 이루수와도 잘 호흡을 맞춰 최고의 키스톤 콤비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다. 심우준의 수비력의 강점은 범위에 있다. 그는 수비에서의 장점에 대한 질문에 내외야 사이에 떨어지는 공 처리에 자신이 있다. 뒤로 뛰어가며 잡는 뜬 공이 특기라고 말하며 KT에 있을 때도 김, 민혁이나 배, 정대가 저와 함께 있을 때 편안해했다고 웃었다. 한화의 수비 약점은 내야뿐만 아니라 외야진에도 존재한다. 외야 3자리가 여전히 고정되지 않은 상황에서 중견수가 가능한 외인을 찾고 있는 동시에 좌익수와 우익수 자리도 치열하게 경쟁 중이다. 외야 수비가 아직 완성되지 않은 상황에서 좌중간을 커버할 수 있는 유격수의 존재는 큰 도움이 될 수 있다. 한화의 류현진은 이번 시즌 10승 8패, 평균 자책 3.87을 기록했다.
평균 자책은 리그 11위, 다승은 공동 14위에 올랐다. 그러나 FIP 3.67은 하트 3.10, 윌커슨 3.62에 이어 리그 3위였다. 류현진이 다저스 수비진과 함께했던 2019 시즌. 그의 FIP는 3.10이었고 평균 자책은 2.32로 내셔널리그 1위였다. 예상보다 길어졌던 최원태 사거가 마침내 끝을 맺었다. 최원태는 원소속팀인 LG 트윈스를 떠나 삼성 라이온즈의 유니폼을 입게 되었다. 이제 FA 시장에서의 다음 큰 화두는 유격수 하주석이 될 것으로 보인다. 즉시 전력감인 하주석을 영입하기 위한 sign and trade 움직임이 본격적으로 시작됐다. 삼성 구단은 6일 FA 투수 최원태와 4년 최대 70억 원 규모의 계약을 체결했다고 공식 발표했다. 계약금 24억 원, 연봉 총액 34억 원, 옵션은 총 12억 원 규모다. 지난달 28일 임정호의 FA 잔류 계약 이후 잠잠했던 FA 시장이 다시 활기를 띠기 시작했다. 삼성은 최원태와 사실상 단독 협상을 시작했으며 계약을 일찌감치 협의했다고 전해졌다. 결국 삼성은 최원태와 외국인 투수 아리엘 후라도와의 계약을 6일 동시 발표했다. 유일하게 남아있던 FA A등급 선수가 새로운 팀을 찾았기 때문에 이제 남은 선수들에 대한 관심이 집중될 수밖에 없다. 그중 가장 큰 주목을 받는 자원은 유격수 하주석이다. 하주석은 생애 첫 FA 자격을 얻은 뒤 B등급으로 FA 시장에 나왔다. 1994년생 우투좌타 내야수 하주석은 2012년 신인 1라운드 전체 1순위로 한화 이글스에 입단했다. 대형 유격수 자원으로 기대를 모았던 하주석은 데뷔 첫 해인 2012 시즌부터 1군에서 70경기 이상 출전하며 기회를 받았다. 이후 상무야구단에 입대해 군복무를 마친 하주석은 2016 시즌부터 팀의 주전 유격수로 자리잡아 3시즌 동안 꾸준히 활약을 이어갔다. 그러나 2019 시즌 하주석은 무릎 십자인대 부상으로 시즌을 일찍 마감한 뒤 2020 시즌에 복귀했다. 2021 시즌에는 138경기에 출전해 타율 0.272, 143안타, 10홈런, 68타점, 23도루, 출루율 0.346, 장타율 0.392로 커리어 하이를 기록했다. 하주석은 2024 시즌 64경기에 출전해 타율 0.292, 40안타, 11타점, 출루율 0.349, 장타율 0.394를 기록했다. 하주석의 원소속팀인 한화는 FA 시장이 열리자마자 유격수 심우준을 외부 FA 선수로 영입했다. 심우준은 4년 총액 50억 원의 KT 위즈를 떠나 한화와 계약을 체결했다. 이는 사실상 기존 유격수인 하주석과의 결별을 암시하는 한화의 움직임이었다.
B등급으로 FA 시장에 나온 하주석은 보상 선수라는 제한이 있어 FA 이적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이다. 결국 sign and trade 방식으로 새로운 팀을 찾아야 한다는 이야기가 야구계에서 일찌감치 나오기 시작했다. 한화와 하주석 측은 FA 시장 개장 전후로 상황에 대해 논의한 것으로 전해졌다. 한화 구단은 하주석의 향후 경력을 고려해 sign and trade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다는 소식도 전해졌다. 2025 시즌 유격수 자원 보강이 급한 구단이라면 충분히 하주석을 영입 대상으로 삼을 수 있다. 엑스포츠뉴스 취재 결과 두 개의 구단이 하주석의 sign and trade 영입에 관심을 보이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다. 급격한 움직임보다는 치열한 눈치 싸움이 벌어지며 장기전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존재한다. 하주석이 물밑에서 진행 중인 sign and trade를 통해 새로운 팀을 찾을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된다. 뉴스레터가 마무리되었습니다. 피드백이 있으면 아래 코멘트 섹션에서 공유해주세요. 좋아요와 채널 구독으로 새로운 흥미로운 소식을 놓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